여러분 대박입니다. 제가 시바이누의 이 차 상승 랠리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엄청난 소식을 갖고 왔어요. 지금 시바이누가 큰 상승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는 데다가 주말 동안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말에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 저한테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근데 여러분들의 우려와는 반대로 저를 포함 대부분의 전문가들은요, 이번 달에 시바이누가 앞선 상승보다 더 큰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다음 달에 비트코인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이제 폭등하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요, 밈코인 중 대장격인 시바이누 코인이 자연스럽게 폭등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 현재 시바이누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고 옆으로 횡보 중에 있는데 세력선 위에서 가격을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면서 아래 꼬리를 계속해서 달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전히 매수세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여기 이 매집봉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 이 구간 물량이 모두 소화가 된다 하면요, 앞으로 엄청난 이 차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 차 상승 랠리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트위터의 암호화폐 허브가 된 홍콩으로 위치 표시를 했다는 겁니다. 시토시가 이렇게 위치 변경을 할 때마다 항상 우리를 설레게 하는 호재들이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도대체 시토시가 이번에는 무슨 일로 홍콩을 방문하게 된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토시가 홍콩을 방문하게 된 이유와 이 방문으로 과연 어떤 효과가 나타나게 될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 어디까지 가게 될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가 상승을 준비하는 동안 이 좋은 장세에 그냥 놀고 있을 수는 없겠죠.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번 주 수익 갖고 갈 수 있는 에이아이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도지코인처럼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가끔 트위터에다가 언급하면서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개발에 투자를 한 트루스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바이낸스에 있는 이 코인에 단돈 백만 원만 들어간다고 해도 지금 이천만 원으로 확실하게 불릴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미 지난 반감기 때 보시면은 오만 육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상승 저력이 검증된 이 코인, 영상 후반에 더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나는 그냥 지금 바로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요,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받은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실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면서 열심히 따라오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수익 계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 찍는 지금도 제 계좌는 실시간으로 불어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돈 되는 이 영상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화면에 보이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카톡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 카톡방에서는요, 현물, 선물, 양방향 모두 트레이딩 도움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지표 설정 및 교육과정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새로 시작한 십삼 기 벌써 보시면 칠백육십이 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 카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기 영상 하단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보이시죠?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문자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접속해 주셔야 되고요. 본인만 입장 가능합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시는 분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기왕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시토시가 홍콩을 방문하게 된 이유와 이 방문으로 과연 어떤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 어디까지 가게 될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의 위치가 암호화폐 허브가 된 홍콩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이전에 시토시가 한국에 방문한 적도 있고 얼마 전에는 호주를 방문하기도 했었죠. 호주 방문 이후에 바로 이런 기사가 뜬 건데요. 호주에서 시바이누 입지가 확대가 되면서 로컬 코인인 에이티엠으로 시바이누를 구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토시가 방문을 하는 곳마다 새로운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위치가 홍콩으로 표시가 되면서 홍콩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냐 한번 제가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홍콩 중앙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들을 위해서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출시한다는 건데요. 이 샌드박스는 코인도 아니고 회사 이름도 아닙니다. 그냥 보호된 영역 안에서 프로그램을 동작시키는 것으로 보안과 연관된 공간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샌드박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특정된 모래밭 놀이터에서만 아이들을 놀겠다라는 어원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아무튼 이번에 홍콩에서 스테이블 코인 제작자들이 처벌을 받지 않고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허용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잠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스테이블 코인은 변동성이 심하지 않아서 달러나 홍콩 달러 같은 법정화폐 대용으로도 가능한 게 장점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은 앞으로 시바이누의 거래소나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트위터 X 결제 수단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앞당겨질수록 시바이누의 활용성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가 있는데요. 근데 이번에 시바이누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C토큰이 나오게 되면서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는 바로 이 C토큰을 사용하게 될 거고요. 입지가 더욱 확장이 된다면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쌍이 아닌 C토큰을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겠죠. 그래서 앞으로 C토큰이 보여줄 영향력에 대해서 좀 보자면요. 여기 보시면 일본의 금융회사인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유에스디씨와 체결을 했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많은 국가들에서 사용하게 될 거라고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시바이누와 협업을 할 거라는 소식을 전한 겁니다. 아직 무엇을 할 건지 정확히 공개된 건 없는데 이전 스테이블 코인과 계약 체결한 것으로 봤을 때 시바이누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출시가 될 토큰의 유동성을 위한 협업을 할 것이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어요. 홍콩 중앙은행으로의 스테이블 코인인 C토큰의 진출과 에스비아이 홀딩스와의 협업 소식까지 계속되면서 시바이누의 영향력이 세계로 뻗어나고 있는 중인데요. 이런 행보라면 앞으로 우리 시바이누의 목표가인 영 점 일 달러, 한화로 백삼십 원까지 충분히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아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꼭 시바이누 물량 늘러가시면서 저와 함께 백삼십 원 목표가 꼭 이뤄보도록 합시다. 그런데 말이죠. 시바이누 같은 경우 길게 보고 대응을 해야 하는 반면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요, 시바이누와 다르게 이번 주 바로 급등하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십일 년 반감기 때 초급등 이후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현재 상방으로 추세를 전환을 했습니다. 오랜 기간 에너지를 응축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이번 반감기 때 다시 한번 앞선 흐름처럼 더 큰 폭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라는 종목 자체 재료도 좋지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그 뒤에 잇따른 다른 이티에프 승인으로 시장 자체 볼륨이 커질 거니까요. 그리고 올해 초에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오백구십억 지분 투자 이후에 로봇 관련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 사업에 삼 년간 이백사십조를 투자한다고 발표하면서 로봇 관련 주식들이 정말 매우 핫했었죠. 일단 한국 주식 시장을 선도하는 이 삼성전자가 대대적인 투자 공시를 내밀기 시작하니까 로봇 테마주의 수급이 몰리면서 로봇 관련주들 지금 최소 아무리 못해도 다섯 배에서 열 배씩 기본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로봇 에이아이 관련 테마 코인 이게 나오게 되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주식에서도 관련주들 모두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올라왔는데 코인에서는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코인에서 천 퍼센트 이거 사실 우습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차트 보시면 실제로 이십일 년 반감기 때 여기 오만 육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었던 종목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지금 구간에서 이천 퍼센트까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이 끝났고 반감기를 맞이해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가 다가오기 때문에 이런 흔치 않은 기회 놓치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여기 눌림이 나올 때 앞에서처럼 매수 신호가 나올 건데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백만 원만 들어가셔도 이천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 들어가시면 이억이 되는 겁니다. 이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가 막힌 매수 구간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처럼 실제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추천한 종목 매수한 제 실계좌를 보시면요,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이는 것도 있고요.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몇백 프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데 괜히 엄한 종목에서 손실 보지 마시고 삼식이가 추천한 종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좌 까면서 종목 공개하는 사람 유튜브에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면서 계좌 인증도 하고 수익률도 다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수익이 나던 손실을 보던, 그쵸? 여러분 숫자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세요. 처음이라 아직 저와 신뢰가 쌓여있지 않아서 매수하기 꺼려지실 수 있어요. 그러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일단 종목이라도 받아보시고 나중에 이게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문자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아홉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꼭 받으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